자, 플레이. 야, 깔, 어, 시작 깔끔하다.
와우, 깔끔해.
좋다.
오!
어.
아이고, 리바까지 했습니다. 아, 수원은 안 가졌어.
아, 좋다. 와, 와, 미쳤다.
와! 폼이 너무 이뻐.
아, 나이스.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다. 노마크.
<laughs> 잡았어.
아, 패스 좋았다.
까비!
아까워, 아까워. 자, 이십 초.
어, 리바! 아하! 동문이 형이 저걸 놓치네. 우후!
됐다. 아, 높아, 높아.
원래 쓰리 세컨 아니야? 나중에 비디오 봐봐. 쓰리 세컨이야.
아, 몰라. 심판이 안 불렀어.
아, 아 맞다 맞다. 예. 동근이 형이랑 운석이? 운석이도 plus one이야? 야, 운석아 plus one이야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지? 어.
야, 우리가, 우리가 <laughs> 커트라인이잖아.
여긴 영호 형만이고.
어, 우리가 커트라인이야.
어?
사십오 세 이상. 사십오 세. 사십오 세세요?
오, 좋아. 아, 근데 우리
Plus one 하세요. 아니, 내가 안 하면 되지. 두 명, 두 명 하면 돼요.
야, 근데 우리 슈 슈터가 하는 게 낫지 않냐?
야, 동갑이시네.
나 빠지고 너랑 여기 게스트랑 섞.
네가 잘 넣어, 그러니까.
야, 되나 그게?
공격적으로 하라고, 공격적으로. 우후! 어, 들어간 줄 알았어. 오, 리바! 아, 전면 특허 리버스!
와!
와! 예, 멋졌다. 아헤이! 오, 오, 슈퍼맨이야.
저런 수비는 나만 하는 줄 알았는데. 어우. 아까 연습 게임 할 때 나 수비하는 거 안 찍었냐? 아, 와, <laughs> 현수 씨. 현수 막 물어 뜯는 것 같아.
사냥개, 사냥개.
그러니까 막, 막 물어 뜯는 것 같아.
사냥개 현수.
<laughs> 진짜 무서워. 진짜. 나중에 비디오로 봐봐, 진짜.
왜?
야, 아유, 개쩐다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됐어! 왜?
와, 와우, 와우, back-to-back 삼 점.
왜? 왜?
와, 현기 미쳤다.
안 먹으면 다 넣어.
태영이 good!
쿼터에 삼 점을 두 개나 넣어. 아, 씨. 쩌는데요? 뭐야, 뭐야, 뭔가요?
뭔가요, 이거? 됐다.
빠졌다.
어우, 태영이 수비 좋아!
어!
야! 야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여기가 높이가 낮구나. 블루가.
안 물었어, 안 물었어!
아!
아하이!
영호 형! 아까비. 어?
뭐야. 용현이 왔어?
안녕하세요. 자, 사 쿼터가 아닌 이상 저, 시간 갑니다. 시간 가. 어, 살렸어. 우와, 빨라, 빨라. 아, 빠르긴 빨랐다.
에헤이, 빠르기만 빨랐어.
빠르기만 했다.
됐어! 아이.
어, 민석이 형 파마하셨네.
오, 그렇게 보여? 대단하게. 오우. Good job, good.